그러게요. 자, 보세요. 선생님이 오늘 저 뒤에 이제 쌤 사무실, 그 쌤 휴게실에서 창이 나서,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이제 밖을 내다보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오는 것들을 좀 봤어요. 오는 모습들을. 주로 차 타고 오더라고요. 네, 코로나 시대라서 아마 부모님이 픽업해서 뭐 이렇게 해주셨나 봐. 만약에 내가 이 자리에 버스나 지하철 타고 왔다. 나 정말 너 리스펙해. 그지? 너 대단한 애야. 그지? 그렇게 해야 돼. 그지? 그렇게 해야 돼. 네가 뭐 고3이 벼슬도 아니고 뭘 부모님이. 그지? 근데 억지로라도 부모님이 태워주셔서 왔어. 좋아요. 자, 근데 양상이 이렇게 나와. 앞자리에서 내리는 애들이 있어요. 앞자리에서. 조석에서. 그리고 인사하고 내려요. 뒷자리에서 내리는 애들이 있어요. 뒷자리에서 내리는 애들 주 표정이 좀 무거워요. 그죠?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관계 있는 얘기다. <laughs> 생님이 운전을 시작할 때 말이야. 시작하고부터, 스물한 대여섯부터 운전 시작했겠죠. 차를 사고 아버지를 모실 때가 좀 있었겠죠. 네. 아버지 지금 되게 몸이 불편하신데, 몸이 불편하셔도 항상 내가 운전하면 아버지는 뒤에 안 타세요. 항상 제 옆에 타세요. 그 마음을 내가 부모가 되니까 알겠더라. 자식하고 조금이라도 옆에 있고 싶어. 가까이. 이해돼요? 근데, 그죠? 네, 그래서 선생님이 너한테 충고하고 싶어. 만약에 부모님이 널 태워주시는데, 그지? 네가 뒷자리에서 내리는 거, 그건 아니래. 됐어요? 아, 부모님 널 뒷자리에 타라고 했을 수도 있어. 사고 나서, 아니, 편하게, 야, 시내 주행에 무슨 사고가 나, 뒷자리, 뭐, 앞자리 차이가 있겠어. 그지? 무슨 얘기냐. 잡아. 여기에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도 얘들아. 그지? 똑같은 현실이잖아. 똑같이 지금 우리 같은 시공간 속에서 똑같은 현실을 맞이하고 있잖아. 이 현실에 대해서 어떤 학생은 이렇게 생각할 거야. 제기랄 우라질 고3이네. 씨. 일요일날 이제 나는 일요일도 없는 거야. 아침에 뭐야 이게. 그지? 엄마가 가라고 해서 오긴 왔는데, 혹은 엄마가 태워주는데, 씨. 꼭 와야 돼? 라고 받아들이는 학생이 있는 반면, 그지? 야, 드디어 현강을 하는구나. 예컨대. 혹은, 여기에 앉아있는 것도 얼마나, 그지? 감사한가? 라고 하는 학생들. 이게 비결이야. 됐어요? 그지? 똑같은 상황인데 뭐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 받아들이는 사람의 마음에 따라 달라질 거야.